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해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앤프라우 9월 실거래 내역 및 74타입, 84타입, 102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9월 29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74타입 살펴보겠습니다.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면 22년도에는 월평균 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800대 실거래 신고가 나왔는데 23년도에는 월평균 0.8건, 총 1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4천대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10.3%가 상승을 했습니다. 24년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에는 현재까지 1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3억 2천대로 2천만 원 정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5.7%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년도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월 달에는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3,900대를 보였고 4월 달은 3억 4천대, 6월 달에는 3억 4천대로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는 거의 3억 3천 후반대에서 4억 4천대로 횡보하는 장세를 보였는데 7월 달에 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500대, 9월 달에는 현재까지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억 9천대로 3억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7월달 이후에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3월달에 34층이 3억 8,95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24년도 7월달에 43층이 2억 3,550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9월 3일자로 41층이 2억 6,080에 신고가 됐습니다. 9월 5일자로 18층은 3억 190만 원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총 13개 동 3,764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저 최고 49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 예정일, 입주 예정일이 25년도 2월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 입주 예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를 보면 1.14대가 되겠습니다. 건설사를 보면 두산건설과 코오롱글로벌이 건설을 했습니다.
84타입 알아보겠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는데 먼저 연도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22년도에는 월평균 6.9건, 총 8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7,900대를 보였는데 23년도에는 월평균 6.3건, 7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9,300대로 전년 대비 3.8%가 상승을 했습니다. 74타입과 마찬가지로 84타입도 23년도에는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24년도를 한번 보면 현재까지 92건, 월평균 10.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8천대로 전년 대비 3.3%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74타입과 마찬가지로 84타입도 24년도에는 하락 추세로 돌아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월 달에는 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9천대, 2월 달에는 3억 9,100만 원대, 3월 달에 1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8,900대로 하락 추세가 3월 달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보였다가 4월 달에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1,600대로 전월 대비 7%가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5월 달에는 3억 6천대, 6월 달에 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9,400대, 7월 달에는 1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9,700대를 보였는데 8월 달을 보면 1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7,500대로 전월 대비 5.5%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9월 달도 보면 24년도 들어서 가장 많은 거래 건수 27건 거래가 되면서 평균 3억 5,400대를 보이면서 전월 대비 5.5%, 두 달 연속해서 5%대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4월 달을 고점으로 해서 9월 달까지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3년도 6월 달에 분양권이 직거래 형태로 32층이 4억 7,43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24년도 9월 달에 17층이 2억 1,860에 신고되면서 최저가를 보였는데 9월 19일자로 직거래 형태로 8층이 2억 7,300에 신고되면서 다시 한번 최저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9월 20일자로 31층이 4억 5,119만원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102타입 보겠습니다. 102타입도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면 22년도에는 월평균 1.3건 총 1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8,900대 신고가 됐는데 23년도에는 총 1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500대로 전년 대비 3.3%가 상승을 했습니다. 23년도에는 74타입, 84타입, 102타입 모든 타입이 23년도에는 22년도에보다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24년도를 보면 현재까지 15건, 월평균 1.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9,600대로 전년 대비 1.8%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02, 74, 84, 102타입 모두 다 24년도에는 하락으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월 달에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4천대를 보였고 2월 달에는 4억 7천, 3월 달에는 4억 8천, 4월 달 5억 3천, 5월 달 5억 5천대까지 이렇게 2월 달까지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3개월 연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뒤에 6월 달은 거래가 없었습니다. 7월 달에 한 건이 4억 6천 600대, 9월 달에 보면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3천 700대로 5월 달 이후에 하락 추세가 뚜렷이 나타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 들어서 74타입, 84타입, 102타입이 모두 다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9월 달에는 더 최저가, 지금 102타입 같은 경우도 24년도 들어서 가장 낮은 평균 실거래 신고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2년도 6월 달에 35층이 5억 8,510만 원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23년도 8월 달에 6층이 3억 9,529만 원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9월 13일자로 분양권이 직거래 형태로 5층이 4억 1,629만 원에 신고되면서 9월달 내에서 낮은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9월 25일자로 39층이 4억 5,350에 신고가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